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. 자, 오늘 이제 전번 십 일 날 여기 한 네 줄, 제 맨 앞에 네 줄, 열네 통짜리 네 줄 한 통 시범적으로 깨워왔고요. 그동안 날씨 추워가지고 못 놨다가 오늘, 오늘 이제 처음으로 지금 이제 뭐 한번 깨워보기 시작합니다. 자, 지난 가을에 오매벌, 오매벌 월동 들어갔던 겁니다. 지금 속에 지금 결로 현상도 없고, 어, 죽은 사봉도 없고, 어, 원래 이제 월동이 아주, 월동 성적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이 오매벌, 우리 오매벌 중에 평균치, 평균치입니다. 너무 좋은 것도 아니고 너무 나쁜 것도 아니고. 자, 요거 약 쳐놓고 속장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치는 거는 내성 문제 때문에, 찐득이 내성 문제 때문에 속살만 또 하다가 요거 지금 어, 마이탁, 마이탁 분무합니다. 지금 요거는. 자, 요거는 사행기는 이제 이게 일 년에 한 번은 요거를 청소를 해야 여름 내내 에러가 안 생기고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, 가을에 속포장 할 때 전부 다 빼냅니다. 빼내 가지고 요거 좀 청소해 가지고 그래야 벌 깨울 때 다시 집어넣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해요. 벽에 붙은 벌은 요 위에만 깨끗하면 요렇게 딱 붙여 가지고 솔 안 서도 됩니다. 요렇게 그대로 깨끗하게 밀어내면은 한 마리도 안 찡기고 이렇게 깨끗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. 자, 호스 꽂고, 자, 여기서 이제 지금부터 속장 한번 보겠습니다. 밀어 붙이면서 안에 이제 벌 양도 확인하고 먹이도 확인할 겸, 자, 요거 맨 안에 있던 장입니다. 여기 맨 안에도 요렇게 벌이가 붙을 수 있는 이유가, 저희들은 안에 보온벌을 안 넣습니다. 안 넣, 그 대신에 요 바깥에 여기에 이불을 두 겹이 들어갔다 나왔다 이제 네 겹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보온벌이 필요 없습니다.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벌이 이렇게 붙습니다. 자, 요 여왕이 여기 있네요.
안에 보온판 안 넣어도 됩니다. 요, 요, 이걸 넣어놨기 때문에. 자, 속장. 아우, 이건 뭘 많이 붙었다. 얘는 막 디룩디룩 하네. 자, 이 번 장. 어, 덕지덕지 붙었다. 자, 삼 번 장. 됐다. 아직 산란은 아직 안 했고요. 지금 벌 깨우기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요거는 이제 또 세 장으로 강하게 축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래 놓고 왕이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요래 맞고. 자, 요거 사 번 장. 아야, 이 석장 축소가 너무 심한데. 이거는 자, 먹이도 충분하고, 요거는 먹이장 보충도 없고. 자, 자, 화분 또 두 개 얹고, 물량이 많기 때문에 여기 두 장을 얹으면은 다음 요거 다 깨우고 돌아오면 한 이십 일 걸립니다. 그때 되면은 여기 산란을 하고 여기 넘어와서 또 요거를 빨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한 장을 얹으면은 또 됩니다. 이렇게 돌아올 때 되면은 한 바퀴 다 돌고 돌아올 때 되면 이게 화분이 전량됩니다. 그래서 봄벌 깨울 때는 이게 화분 전량되면은 안 되니까, 예, 화분을 미리 넉넉하게 이렇게 걸치가 넣어두면은 요거 다 빨고 나면 이렇게 넘어가서 빱니다. 요거를. 네. 어.
야, 이상입니다.